안녕하세요. 웨더뉴스캐스터 유진입니다. 오늘도 낮 동안 더운 하루가 예상됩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는 얇은 겉옷이나 가디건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중부지방은 오전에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해안 및 내륙을 중심으로 오전까지 안개가 짙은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볼까요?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중부지방은 오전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기온이 30도 이상 오르면서 덥겠는데요. 낮과 밤 기온차가 많이 나는 만큼 건강관리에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쓰셔야겠는데요. 중부지방은 자외선 지수 높음, 남부지방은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초미세먼지와 오존 농도도 높은 편인 만큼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주말 사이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차츰 흐려지기 시작해서 서해안과 제주부터 비가 내리겠고요. 일요일에는 전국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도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한풀 꺾이겠고 월요일부터는 다시 대체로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더위에 당황스럽기도 하실 텐데요. 체온 조절에 신경 쓰시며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캐스터 유진이었습니다.